안녕하세요, 프즈입니다. 노션으로 자산관리 해본 어, 후기 혹은 템플릿 공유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이거 일단은 제가 대충 어, 샘플 데이터를 이렇게 막 넣어 봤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증권사를 여러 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뮤직카우나 음, 코인처럼 형태가 다른 것들도 있는데 그거를 하나로 묶어서 현황을 한눈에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같이 해볼 거고요. 제가 그렇게 뭐 수학이나 통계나 뭘 잘해야 이런 걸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둘 다 잘 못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분들이 엑셀에서 하는 방법들을 참고해서 만들었는데, 이 완성된 템플릿을 보고 아, 아이디어가 있거나 혹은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그러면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저는 요거를 과정을 공개하면서 어, relation하고 롤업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예, 좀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산 종류를 만들었고요. 어, 여기에 이제 어, 증권사 정보라든지 아니면 음, 다른 형태, 뭐 뮤직카우라든지 그런 걸 메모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삼성증권하고 어, 그 다음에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뮤직카우 이렇게 메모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더 있는 분들이 있겠죠. 그러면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어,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만 입력을 할 거고요. 열기를 눌러서 예, 아이콘을 설정을 해주세요. 아이콘이 있으면 다른 어, 테이블 표하고 relation을 하면, 관계형을 하면 음, 좀 괜찮게 보이니까 여기서는 아이콘을 설정해 두겠습니다. 다음에 표를 하나 더 만들어서요. 이번에는 각 증, 자산 형태별로 종목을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지 메모하기 위해서 종목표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표에다가 어, 저는 일단 예시로 삼성전자 오, 그리고 타이거 탑텐, 카카오에서 음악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소주 한 잔 이렇게 메모를 해보겠습니다. 아, 네, 바보가 바보에게도 가지고 있어요. 음, 태그에는 뭐 메모하고 싶은 태그 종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우유는 뭐 코스피, 어, 탑텐은 이티에프 혹은 이티엔 이런 것들을 메모할 수 있겠고, 뮤직카우 투자의 경우에는, 어, 가수 이름들을 메모를 했습니다. 이제 열을 하나 추가해서요. 음, 현재가를 숫자로 메모를 해볼게요. 음, 이제 노션이 아쉬운 건 엑셀은 뭐 매크로 같은 거를 해서 현재가를 막 가져오기도 하는데, 노션은 아직 뭐, 뭐 그렇게까지는 안 돼서 현재가를 이제 정리를 할 때마다 이렇게 수기로 수동으로 이렇게 메모를 해줘야 돼요. 네, 소주 한 잔 노래는 많이 올라가서 기분이 좋은데 바보가 바보에게는 지금 많이 손실 중이에요. 네, 표시 형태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원으로 바꿨습니다. 표를 넓게 보기 위해서 오른쪽 위에 있는 점 세 개 버튼을 누르면, 어, 페이지 넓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내역을 또 표를 하나 더 만들기 전에 전체 너비로 설정을 했어요. 이젠 이 자산을 매수했던 표를, 음, 만들겠습니다. 그냥 매수라고 작성을 하고, 어, 굉장히 동일한 형태로 이따가 매도도 작성을 할 거예요. 음, 태그 부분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관계형을 추가해서 그 종목을 불러올 거예요. 종목을, 어, 계속 수기로 작성하는 게 아니라 위에서 작성했던 종목을 불러올 거라서 종목을 관계형으로 검색해서, 음, 하면 이제 클릭을 하면 불러올 수 있겠죠.
이름에는 그냥 매수했던 내역이라고 해서 매수라고 써 놓을게요. 속성을 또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매수 수량이라고 해서 몇 주를 샀는지 메모하기 위해서 숫자 형태로 매수 수량, 어, 수량이라고, 네, 그래서 매수했던 수량을 메모합니다. 그 다음에 또 매수 단가도 메모를 하겠습니다. 어, 얼마에 샀었는지 그 당시에. 그래서 매수 단가라고 하고 숫자로, 어, 메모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그 당시에는, 어, 이게 지금 제가, 음, 정확한 걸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임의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훨씬 높은 가격이죠. 예전에 이런 가격에도 샀었다는 거고. 음, 그리고 그러면 열 주를 이렇게 샀으면 얼마에 총 산 건지 한번 매수 금액을 전체적으로 얼마가 들었는지 수식을 이용해서 구해 볼게요. 네, 수식에는 수량 곱하기 매수 단가 해가지고 완료하면 가격이 나오고, 네, 원으로 표시해주면, 음, 되겠죠. 네, 마지막으로 이거가 언제 산 건지 일자를 날짜 형태로 메모를 하겠습니다. 날짜 해가지고 날짜를 골라줄게요. 음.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매수 관련된 어떤 표를 완성했고요. 지금 밑에는 이게 샘플로 처음에 세 줄이 있었는데 한 줄은 저희가 작성을 했고 나머지 두 줄은 이렇게 삭제를 할게요. 음, 그러면 저 매수라고 글씨 쓴 게 의미가 없는데, 어, 어쨌든 간에 저걸 지우거나 숨길 수가 없어요. 에이에이는. 네, 그래서 필터를 이용해서 저 매수는 그냥 알아서 나오도록 해볼게요. 필터 추가를 눌러서 이름 부분에 그냥 매수라고 필터를 걸어 줄게요. 매수라고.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매수라는 글자는 자동으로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거는 신경 쓰지 않게끔 필터가 걸려 있으면 그건 자동으로 그 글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우에 뭐 다섯 주를 샀고 그 당시 또 가격은 얼마였는지도 메모를 해보면 매수 금액은 알아서 나오겠죠. 어, 일자도 이제 언제 거래를 한 건지 기록을 해두면 좋겠죠. 네, 매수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매도도 어, 굉장히 똑같이 할 거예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참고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름에는 매도라고 쓰고 태그는 삭제를 하고요. 뭐 그 사이즈 조절을 해주고 추가해서 종목, 종목은 그 관계형 해가지고 위에 있는 종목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성세, 선택, 종목 검색해가지고 지금 이 페이지에 있는 종목 그래서 관계형 생성. 네. 그래서 종목을 이제 클릭하면 선택할 수 있고, 이거는 매도한 걸 기록하는 거죠. 똑같이 매수해서 했던 거를 수량 뭐 이렇게 똑같이 할 거예요. 이거를 사실 하나의 테이블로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수식이 너무 복잡해져요. 막 if 넣고 막 그렇게 해야 돼가지고 그런 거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어, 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이렇게 했어요. 음, 그래서 수량도 메모하고 몇 주를 매도했는지 하고 매수 단가, 요거는 매도 단가가 되겠네요. 매도 단가는 얼마에 팔았는지, 네, 숫자 형태로 또 기록을 해주고요. 네, 뭐 원 표시라든지 그 쉼표가 포함된 숫자 이런 것들은 이제 편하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매도 금액은 수식을 선택해서 네, 수량 곱하기 매도 단가 하면 되겠죠. 수량 곱하기 매도 단가 그래서 완료 하고 표시도 원. 네, 언제 매도했는지 일자를 메모하겠습니다. 날짜. 네, 그냥 임의로 선택하는데도 날짜 고민이 되네요. 음, 이 역시도 그냥 샘플 데이터 두 줄은 그냥 삭제를 하고요. 음, 얘도 필터를 걸어서 매도라는 글자는 자동으로 나오게 하겠습니다. 필터 추가해서 여기다가 매도를 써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네, 매도는 그 자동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뭘 매도했는지 삼성전자 오 하고 일 주 좀 올랐으니까 팔았겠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작성을 하면 네, 매수 언제 했고 매도 언제 했고 얼마에 매도했고 이런 걸 기록해 둘 수 있어요.
관계형을 연결하면서 그 종목 부분에 매도에 관계된, 뭐 매수에 관계된 이게 있는데 이거를 짧게 매도, 매수로 수정을 하고 숨김해 두겠습니다. 이게 연결했다는 정보고 표에는 표시할 필요는 없어서 숨김을 해둘게요. 음, 숨김했으니까 연결이 돼 있는 거죠. 밑에 있는 매수와 매도 표를 단을 만들어서 좀 좌우로 표시되도록 할게요. 그래서 단을, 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글자로 만든 다음에, 어, drag and drop 해가지고 매도를 오른쪽에, 매수를 왼쪽에다 두고 기존에 있던 글자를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좀 넓은 모니터에서 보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일자 기준으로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할게요. 그러면 최근 게 항상 위에 보이겠죠? 네, 이게 이제 최초에 몇 개만 보이니까. 음, 나중에는 뭐 달력으로 보든지 보기 추가해서 보는 거는 뭐 알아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종목 부분에 매수와 매도 표를 이용해서, 어, 정보를 표시를 해 볼게요. 네, 처음에는, 어, 매수량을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숫자로 표시를 할 건데 요거는 롤업 이용할 거예요. 롤업. 그 밑에쯤에 있었어요. 그래서 매수하고 수량하고 합계. 네, 그러면, 어, 매수표에서 총 합계를 가지고 왔죠. 이번에는 매도량도 같은 방법으로, 어, 롤업을 선택해서요. 이번엔 매도, 어, 매도량, 수량, 그 다음에 합계, 이렇게 하면 지금까지 얼마나 매도했는지를 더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이거를 굳이 궁금할 필요 혹은 표시할 필요는 없는데 이게 이제 계산식에 필요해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음. 네, 비슷한 방법으로 매수 금액도 가지고 올게요. 이 종목에 대해서 얼마나 매수를 지금까지 했는지, 어, 매수 금액, 또 롤업, 롤업 하고, 음, 매수, 매수 금액, 그리고 합계를 선택을 합니다. 네. 이 매수 금액은 일단은 뭐 숨김 해둘게요. 그래서 구한 거를 좀 보여줄 필요는 없-, 없는 경우에는 바로바로 숨김을 할 거예요.
네, 평단가를 구해 보겠습니다. 수식으로 이용해서 평단가, 음, 뭐 매수 금액 나누기 매수량, 네, 이렇게 하면 그냥 평단가가 되겠죠. 이게 소수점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네, 원으로 표시 형태를 바꿔주면 소수점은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음, 표시만 그런 거니까 데이터는 그대로 있는 거라서 상관은 없어요. 자, 이번에는 수익 부분을, 어, 구해 보겠습니다. 어, 퍼센트로 나오도록 수익을 구할 건데요. 음, 평단가가 아니고 수익으로 수식을 작성을 할 거예요. 네, 수식은 현재가에서, 어, 빼기 평단가를 하면, 어, 퍼센트 지금 어느 정도의 수익인지를 구할 수가 있겠죠. 음, 이거를 이제 퍼센트로 구해야 하니까, 어, 가로를 양옆으로 씌운 다음에 다시 평단가로 나눠주겠습니다. 어, 예, 이렇게 하면 소수점으로 나와서 표시를, 어, 퍼센트로 하면, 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게 지금 소수점이 너무 많아서 둘째 자리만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라운드를 쓸 거예요. 근데 노션의 라운드는 숫자를 전부 없애버려 가지고 일단은 만을 곱했다가 그 다음에 라운드를 쓰고 다시 만을 나눠주면 이렇게 소수 둘째 자리까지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 수익이, 어, 십이 퍼센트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어느, 어느 정도 수량을 가지고 있는지 보유 수량을 메모를 해볼게요. 보유 수량은 매수한 거 빼기 매도한 만큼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수식으로 매수량 빼기 매도량 이렇게 하면 지금 열 개 가지고 있죠. 음. 네, 지금 왼쪽에 매수량이랑 매도량이랑 있으니까 그걸 확인해서, 어, 수식이 맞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매수량, 매도량은 필요 없어서 숨김 해두겠습니다. 그래서 보유수량만 남겨놓을게요. 알아서 실시간으로 매수하는 거, 매도하는 거에 따라서 바뀌겠죠. 평가 금액을 구해 볼게요. 어, 또 역시 수식으로, 음, 평단가 곱하기 현재 보유 수량을 하면, 어, 이 자산의 어떤 현재 상황 평가 금액이 되겠죠. 곱하기 현재가, 보유 수량 곱하기 현재가 하면 현재 상황의, 어, 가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원으로 표시를 해주고요. 보유 매수 금액을 구해 볼게요. 네, 이거 자산 매수, 매수하는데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네, 보유 수량 곱하기 평단가 해가지고 보유 매수 금액 또 원으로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익을 구해 볼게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 얼마나 손해인지 이익인지, 네, 그런 것을 평가 금액, 아까 구했던 평가 금액 빼기 보유 매수 금액을 하면 이 금액이, 아, 내가 지금 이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게 플러스로 나오면 좀 기분이 좋은 거겠죠? 어, 근데 이게 이제 보려면 현재가가 항상 올라갔을 경우에도 이제 연동이 되는 거고, 실시간이 아니라는 게 좀 아쉬운데, 이번에는 증권사를 연결을 할게요. 한 종목이라도 같은 종목도 여러 증권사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위에 있는 자산이랑 연결을 해가지고 증권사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 우는 삼성증권에 있는 거고, 위에 자동으로 생성되는 거는 종목으로 이름을 바꿔두고 숨겨둘게요. 네, 나머지 자산들도 어디 증권사 혹은 어떤 형태로 가지고 있는지를 네, 클릭해서 메모를 해둘게요. 음, 분리를 해서 뭐 뮤직카우면 뮤직카우, 한국투자증권이면 한국투자증권인지 네, 이렇게 메모를 해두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매수를 하게 되면 어, 새로 만들기 누르면 알아서 매수가 나오고, 거기서 선택을 하, 종목을 선택을 하고, 네, 몇 주를 매수했는지 메모하고, 얼마에 매수했는지도 적고 며칠인지 하면 위에 지금 자동으로 종목 부분에 기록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도 매수를 했다 그러면 이렇게 좀, 근데 처음에 이걸 해보면 일괄로 써 넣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걸로 한 번도 안 했으면 여기 자료가 없으니까 그러면 음, 그날 그날 뭘 산 게 아니라 그냥 이 자료를 입력하는 날짜에 몇 주를 얼만큼 가지고 있는지 그렇게 메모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뮤직카우에 소주 한 잔 연습 삼아 하나 샀는데 음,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음, 바보가 바보에게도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해두면 이제 현황을, 음, 흩어져 있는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뭐 거의 끝났는데 자산 부분에 한번 볼까요? 자산 부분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가지고 어, 현황을 한번 볼까요? 그 종류별로 어, 수익과 손익을 볼 텐데 어, 롤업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예, 롤업 하고 음, 종목 부분에서 수익을 이미 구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 수익을 그냥 옆에 합계를 표시를 해줄게요. 음, 그러면 증권사별로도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손익도 손익이라고 쓰고 롤업을 한 다음에 음, 같은 방법으로 가져오면 됩니다. 아까 간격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종목, 손익, 음, 합계 이렇게 구하면 예, 이제 얼마가 수익인지 이거를 합계를 더 볼 수가 있겠죠. 네, 여기까지 어, 제가 나름대로 해본 자산 노션을 노션에서 관리하는 방법인데 어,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혹은 내가 뭐 잘못했다면 그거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프즈였습니다.